자, 식에서 푸는 법은요. 어떻게 푸냐면 229번, 일품 229번을 보겠어요. 자, 얘는 fx가 지금 두 개의 식으로 나와 있죠. X가 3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마이너스 x의 제곱이고 x가 3보다 작을 때는 ax 플러스 b의 형태로 주어져 있다. 이것은 선생님이 방금 위에서 든 gx와 hx의 사례라고 봐도 돼요. 자, 그러면 얘는 x는 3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아예 얘기를 했네. 그럼 미분 가능, 얘가 미분 가능이라는 말을 듣자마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아, 미분 가능은 함수값이 같고 함수값과 그 다음에 미분계수값이 모두 같구나. 요것을 떠올리시면 되겠어요. 함수값이 같으면 얘는 GA는 HA이고 미분계수는 G'A는 H'A구나 라는 말을 같이 떠올리시면 된다고요. 그러면 같이 똑같이 풀어보겠어요. 그러면 3, 얘 뭐니? 어휴, 선생님 범위 잘못 썼네. 이게 말과 필기가 따로 가는 경우가 있더라고. 이건 뇌와 손에 뭔가 좀 이상인 것 같아요. 손이 뇌를 안 따르는 거지. <laughs> 자, 그래서 함수값이 같다는 것은 여기다 집어넣어. 그럼 마이너스 9는 여기다 집어넣어. 3a 플러스 b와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이번엔 미분계수 값을 구하기 위해서 얘를 미분한 식을 먼저 써줘야겠죠. 얘는 마이너스 2x고 얘를 미분하면 a다. 이렇게 나온다. 그럼 미분계수 값은 gx 요 식에다가 마이너스를 넣으니까 3을 넣어야 되는구나. 3을 넣으니까 마이너스 6이고 그럼 이게 a 값과 똑같더라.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요 값을 다시 대입해서 마이너스 9는 마이너스 18 플러스 b 이렇게 나오겠네. 그래서 b는 9 이렇게 식을 구하는 거죠. 답을. 그래서 a 플러스 b를 구하니까 마이너스 6이랑 9를 더하면 3이란 게 답이 되겠다. 이해하셨어요? 네.